미국의 첫 여성 하원의장을 지낸 민주당 낸시 펠로시가 이천이십육 년 의회 중간선거에 출마하지 않겠다고 밝혀 은퇴를 결정했다고 외신 등이 보도했다. 펠로시는 천구백팔십칠 년 캘리포니아 연방 하원 의원으로 처음 당선된 이래 약 사십 년간 의회에서 활동해왔으며 이번 발표로 정치역정에 마침표를 찍는다. 그녀는 트럼프의 앙숙답게 두 차례에 걸쳐 트럼프 대통령을 상대로 하원 탄핵 절차를 주도했었고 본인의 가장 큰 업적으로 꼽은 것이 오바마 케어 통과 지원이라고 밝혔을 만큼 철저한 민주당 정치인이었다. 반면 이천십칠 년 기자들에게 북한 정권이 얼마나 타락했는지 난 직접 봤다. 국민이 굶주리는 동안 그들은 스스로를 위해 식량을 비축하고 있다. 고 말하는 등 대북 인식에서는 강경한 입장을 고수해왔다. 천구백사십 년생 펠로시의 은퇴로 민주당은 오랜 상징성 있는 인물을 잃게 됐다. 한편 이 소식을 들은 앙숙 트럼프 대통령은 펠로시를 악한 여성이었다며 국가의 큰 부담이었다. 과대평가된 정치인이라며 그녀의 은퇴를 환영했다. 반면 하킴 제프리스 하원 민주당 대표는 펠로시를 역사상 최고의 하원의장이라며 그녀의 리더십과 공헌을 높이 평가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